점 들어가게 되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지! 마지막 결승은 오히려 좋아 대 이기면 되지가 만나게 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맞다.
왔다.
야, 이거 내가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기발게 기발게.
나이스! 윈스가 어떻게 하냐면 그냥 힐러 있는 쪽에 혼자 들어와.
나이스 나이스 얘들아 나이스.
아, 나 킹. 스페셜 같아.
아.
결승전 다운 경기네 그래도.
저는 우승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사 대 떡 하면은 또 재미없다고.
저는 볼거리만 제공해줬습니다. 제공하면 돼.
그럼 우리 프로게이머 아니야?
어차피 우리 저도 치킨이야.
네, 맞아요.
안 돼요. 저 이겨야 돼요. 미, 미션 걸려 있음.
아 맞다, 나도 미션인데.
저희 우승 목표가 뚜렷하네. 우승해야겠네 이거. 파이팅.
파이팅.
예.
이제 있던 긴장도 없어졌다.
라자 라자 라자.
맹매 맹매 맹매. 천천히 천천히 빠져 빠져.
천천히 천천히 빠져.
리퍼 있어 리퍼 있어 리퍼 있어. 맥메이 아니야 리퍼 있어.
오케이. 맹매 아니고 리퍼.
상대 들어온다.
머리 벌려 머리 벌려.
야, 나 좀 살려줘야 돼.
오는 거 오는 거 저거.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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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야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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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자리야 혼자 자리야 혼자 자리 자리야 혼자 자리야 혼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오는 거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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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라인만 쳐 라인만 쳐.
라인만 치래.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라인 반배 없다 라인 반배 없다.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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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라인 보여 라인 보여줘.
아 쟤네
아, 나 제압이다 이거.
라인 필 라인 필.
다 뛰었고.
안돼 안돼.
라인 짤. 리퍼도 패스 맞았는데.
뭐랑 원래 조금만 가요?
천천히 천천히 모여놓.
나 레킹볼 공참.
아.
와 저기 아 갈랜다 이거.
정면 천천히 나와 정면.
야 지하로 내려갈래?
나와.
나 이거 거점 밟아줄게요.
천천히 나와, 갈린다.
거점 밟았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먹혔네. 먹을 수 있나? 먹는다 먹는다.
먹고 지하로 와 지하로 와 지하 지하로 와. 자리야 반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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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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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천천히 천천히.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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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제발 얘들아.
리퍼 받아 리퍼 받아.
리퍼 오빠 우리 리퍼 오빠. 아 리퍼 버렸네.
근데. 거점 뺏겼네 까비. 나 이거 죽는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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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라인 필.
이거 안 먹어줘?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필 맥필 맥필.
자리야 백백 필.
루시오 반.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이스 라인 개피라 라인 개피라.
자리야 자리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너시 리퍼너시 거점에 리퍼너시.
확인 확인.
아 나 죽어. 아.
맥크리 반 맥크리 반.
맥필 맥필 맥필.
맥크리 원 맥크리 원. 아 까비.
또 포인트 줄
얘네 주방 주방 빠졌어요 이거? 주방.
맥필 아.
야 이거 자살하는 좀 오바였던 것 같아.
아, 자꾸 던져.
나이스.
나이스.
우리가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그랬고 라프크 선수 돌려봤지만 그 피해 그리고
그리고 효튜브 거점 다시 가져오게 될 가능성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질 수 없다.
맥포대 맥포대 맥포대.
맥크리 개피.
아, 아.
아, 아 맥크리 개피인데.
일단 한번 밀쳐냈고.
천천히.
맥크리 볼래?
우리 시시민이 궁 돌 때까지 기다려. 거점 좀 주자.
거점 좀 주고. 나이스 모이라.
융화차 융화차 융화차. 루시필 루시필.
바람의 상처.
아!
어!
근데 아직 몰라요. 시심이 선수도 네, 케어를 열심히 해주고 있어서 다 살렸어요.
네, 위에서 계속해서 쓰고 있고요. 와, 살렸는데.
해볼만 할 것 같은데요. 해볼 해볼만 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아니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시심이가 이걸 시심이가 시심이가 팀장님
시심이 팀장님이 이걸 해줍니까? 시심이 팀장님이 팀장님 찬양하라 팀장님 팀장님
팀장님 팀장님 이걸 그렇죠.
울며 부릅니다 팀장님.
또 외쳐봅니다.
팀장님 가져왔어요.
팀장님 가져왔어요.
팀장님 캐리예요 시심이 팀장님.
맥크리 밀쳐냈어. 상관없어. 맥크리 맥크리 원.
맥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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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필.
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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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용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메커 메커 메커.
리퍼 봐 리퍼 볼 수 있나?
한타만 이기면 돼. 거점 빼도 돼. 한타만 이기면 돼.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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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빼오는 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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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뭐 망치.
아 미치겠어 제발. 진짜 제발 좀만
라인 보는 중. 라인 컷.
아 개피야. 아.
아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모이라 노시 모이라 노시 모이라 노시 모이라 노시.
모이라 노십이래 모이라 노십이래.
겐지 와요.
모이라 원 모이라 원 나이스.
겐지 와요.
겐지 온대 겐지 온대.
어 제발 제발 제발. 거점 거점 밟아야 돼. 나이스.
제발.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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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겐지 시간이 빠지.
가면 가면 비트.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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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원.
괜찮아 괜찮아.
자리야 컷 나이스 잡.
자리 필 자리 필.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자리야 자리야 봐봐 자리야 봐봐.
자리야 짤 자리야 짤 자리야 짤.
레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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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 나이스. 잘 밀었다.
네 솔져 솔져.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나무 밀쳐냈고.
솔저인데 솔저. 모이라 노시 모이라 노시 포인트 모이라 노시.
어나 나이스 나이스. 이 층에 솔져 봐줘야 돼 디바가.
디바가 이 층 솔저. 레킹볼.
나이스 나이스. 겐지 와요 겐지 조심하고.
레킹볼이야 루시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가면 있어. 아직 몰라 끝까지 집중.
레킹볼 레킹볼.
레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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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레킹 필. 아 나 죽어. 우리 궁 많아.
나 가면 나 가면 있어 궁 있어.
나, 나, 나 잡을게 잡을게 잡을게.
윈스 개피 윈스 개피.
겐지반 겐지반 겐지반.
윈스 개피래 윈스 개피래 윈스 개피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이거지.
와.
일단 왼쪽으로 나가 왼쪽으로.
왼쪽으로.
나는 오른쪽으로 감.
더 빼 더 빼 더 빼.
아이고 이렇게 피 빼졌는데.
맥크리 보자 맥크리.
맥피 맥피 맥피.
맥크리필 맥크리필. 나 살려줄게.
원일 모이라 원일.
아.
모이라 노시.
포인트 모이라 노시 포인트 모이라 노시.
아이고 뭐야 이거.
우리 시심이 있는 궁 빨라. 시심이 있는 궁 치고 바로 그냥 맥크리 물러가면 돼.
들어가면 바로 공 켜줄게.
가볼까 가볼까 가볼까? 나 갈 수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있어. 맥피 맥피.
나 힐 한번 나 힐 한번.
자리야 셀프 없음 자리야 셀프 없는 거.
모이라 노시 포인트 모이라 노시 포인트 모이라 노시.
포인트에 모이라 노시 확인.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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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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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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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망령아. 리퍼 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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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근데 모이라 궁 온다. 이거 천천히 해야 돼.
상대 리퍼 공도 있어.
우리 궁이 많이 없어서. 어, 야, 어, 시심이네. 어.
아, 나 돼지 채우려다가. 아, 쏘리 쏘리.
마지막에
망치도 없고 자탄 있다. 자탄에 묶이는
최대한 늦게 비빔, 최대한 늦게 비빔. 준비된 말이요.
온다. 야 거점 가봐 거점 가봐.
거점 거점 가 거점 가.
끝났어. 맥크리 원, 맥크리 원, 맥크리 원, 맥크리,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메컷 메컷 거점 가 거점 가 거점 가.
거점에 리퍼, 거점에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쳐 리퍼 쳐 리퍼 쳐. 치면 이겨.
아,
리퍼 망령 빠졌어.
빼 빼 빼 빼 더 빼 더 빼 빼 빼. 라인 도치 라인 도치.
야 뭔데요?
아 라인 도치 라인 도치.
자,
집중해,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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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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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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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나이스 나이스 리퍼 망령 없다. 갖고 왔어, 갖고 왔어.
아 이거 맥크렸다 맥크렸다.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진짜 피 리퍼 진짜 피.
리퍼 리퍼
리퍼 진짜 필이래.
잡아야 돼 리퍼 잡아야 돼.
탔다 탔다.
Nice nice nice.
나이스 물결.
맥크리 조심하고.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Hiding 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우리 한 번 학습했어. 오히려 좋아.
찍어도 돼 찍어도 돼. 상대 내려온다.
밀쳤어 밀쳤어 밀쳤어.
맥크리 맥크리.
모이라 소리 빠지고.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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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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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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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빼면서 해 빼면서.
오케이, 모이라 볼게요.
아니, 모이라고 흘렸다.
간다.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망치 조심.
하나 망치 조심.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네.
이제 슬슬 밀 준비 밀 준비.
오케이
야 이거 뒤로 살짝 돌았다.
아, 반응 못했다.
리퍼 원, 리퍼 원.
아씨.
아, 쏘리.
이거 상대 오면 찍을 준비.
오케이 오케이 오는 거 받아 치자 오는 거 받아 치자.
아니 우리 가야 돼. 우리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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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천천히 그냥 오그로만 빼고 그냥 계속 탱커 가요.
하나
겐지피.
디바퍼.
디바펑 디바펑 디바펑.
천천히. 맥크리 맥크리 앞에 나온다. 맥크리 앞에 나온다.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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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힐 한 번만.
브리 개피 브리 개피.
라인 볼 수 있나 이거?
라인 볼 수 있어 라인 볼 수 있어.
시간이 안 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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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겐지 조심.
힐 밴 빠졌어.
라인 먼저 라인 먼저.
겐지 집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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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라인 먼저 얘들아 제발.
라인 보조 라인 보조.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라인 개피 얘들아 제발 라인.
우리 첫 한타는 줘.
우리 아나 브리 문다 이제.
오케이, 아나 브리 무는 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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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라인 무조건 라인. 아, 간다.
아니 막았어 힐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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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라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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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온. 뽕 빠졌고.
아 이거 뽕 빠졌다.
빼 빼 빼 빼 천천히.
아나 볼 수 있음.
천천히.
아나반 천천히.
다시 우리 비트 치고 비트 치고 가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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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보세.
라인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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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브리 포인트
라인 라인.
브리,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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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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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어차피 겐지 보는 중.
하나 하나 하나.
겐지만 겐지만.
아나 컷. 겐지 반.
그냥 아픈다.
겐지 겐지 원 겐지 원 나이스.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나이스.
오십 분은 괜찮아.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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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행 없다. 트레 역행 없어.
트레가.
어쩌면 트레. 트레 컷.
나이스.
좀 더 오면 좀 더 오면 하나.
얘를 망치.
야 너무 너무 빠져있는데.
갈 수 있음?
천천히 천천히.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아니! 어, 거점 그냥 줬는데?
아.
다음 턴 기회 아직 한 번 있어요.
아나컷이야, 천천히.
빠질 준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거점 가고.
할만해 할만해.
거점에서 천천히. 브리 브리 브리. 하나 없으니까 브리.
우리-
브리 브리 지금. 라인 반.
나 켜. 브리 잡아야 돼. 밀고 나가야 돼.
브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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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다음 겐지 조심하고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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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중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컷. 아나 수면총 없고.
나 힐 밴.
트레원 트레원 트레원.
때려 때려. 또 하나 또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포인트부터 포인트부터.
아나 컷.
포인트 먹고.
하나 하나 하나.
나이스 비트.
아, 나 잔다.
나이스. 안 붙었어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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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나 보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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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나 보자 아나
용검 온다 용검 용검 온다 용검 온다.
용검 온다 용검 온다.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안 필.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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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아뭐 보고 있어.
아,
브리 브리 브리.
아, 나 죽어.
늘본이 버텨야 돼.
버티면 우리 그거 간다.
아 한 번 더 밟긴 했어. 되나?
천천히. 비빌 수 있나?
못 비비나? 아이고.
아, 비비나.
아, 까비. 아, 내가 실수 너무 많이 했다. 쏘리, 쏘리.
아니야, 이거 다 너무 실수 많이 했어.
아니야, 아니야. 잘, 비트 카운트 잘 쳤어.
실수 누구나 했어. 이 등 한 게 어디야?
치킨 먹자. 됐어. 할 만큼 했어.
갑시다.
음.
여기까지 온 것도 기적이었어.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